시월 이십일 아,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아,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입니다. <clears throat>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 오늘 이 말씀은 아, 매우 좀 어렵게 느껴지고 또 우리 현실 가운데 이게 적용될 수가 있을까 그런 고민도 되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이렇게 연구해보고 암송해보고 또 귀 기울여서 들어보고 곰곰이 이 문제에 대해서 베레아 교인들처럼 사도행전 십칠 장 십일 절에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상고하고 매일 말씀을 상고했다 그랬거든요. 주께서, 항상 주체는 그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 지금 우리 삶의 현장이 원수의 목전에 놓여져 있는 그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셨다. 만찬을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예, 상정이 참 우리에게 그 역설이 있지요. 패러독스가 있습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거기에다가 기름을 바르셔서 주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원수의 목전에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내 잔이 넘치게 한다. 음, 내 잔이 넘치게 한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이, 이 성령의 은혜를 어떻게 입을 수 있을 것인지, 어떻게 이 내 인생의 역경을 타파할 수 있을 것인지, 첫 번째는 우리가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전에 <clears throat> 군대 들어가서 이제 그 신병 훈련을 받을 때 보통 사 주에서 육 주를 받는데 그때 훈련을 아주 강하게 시킵니다. 그래서 홀이라도 이렇게 사회적 생각과 사회적인 양식으로 군에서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그 사회적인 경향성을 이렇게 다 빼내기 위해서 강력하게 한 달에서 한 육 주 정도 훈련을 시키는데, 특별히 사격 훈련을 할 때는 반 죽음 상태가 됩니다. 그렇게 정말 심하게 얼차례를 하고 훈련을 시켜서 탈진 상태가 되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사격훈련 때에 혹이라도 약간의 잘못된 것들이 방심하면 그 총탄으로 말미암아 사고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거지요. 하나님도 <clears throat> 우리를 이 광야 생활 가운데서 이렇게 훈련시키시고 단련시키시고 또 인내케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님의 작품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주의 은혜로 주님께서 여러 가지 베풀으신 하나님께서 은혜의 도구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신다. 그래서 기름으로 바르셔서 내 잔이 넘치게 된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 그거지요. 첫 번째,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clears throat> 주님이 이 시편 이십삼 편 오 절의 그 그림, 믿음에 대한 정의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우리가 바라는 것, 호프지요. 호프. 우리가 소망하는 것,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 아, 리얼리티라는 것입니다. 실제라는 게 바라는 것들, 꿈꾸는 것들, 소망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요. 그 다음에 보지 못하는 것들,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conviction, 확신이라 했어요. 증거라 그랬다. 증거. 증거가 원뜻이 conviction입니다. 확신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사람들은 우리는 천국을 아직 가보지 못했지만 천당을 확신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다시는 눈물이 없고 병마가 없고 악한 것이 해치지 아니하고 해와 달이 상치 아니하고 예수님이 목자장 되셔서 생명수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리고 밤낮 주를 노래하는 계시록 칠 장의 그 천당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죽음이 안식이 됩니다. 우리가 그곳으로 이사가기 때문입니다. 천상병 시인의 그 시인처럼 나 이제 주께 돌아가서 그곳에서의 이 땅에서의 소풍 즐거웠노라 그렇게 고백하리라 한 것처럼 우리는 본향을 향해 나가는 목적지가 있는 분명한 나그네인 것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있어서 속도의 문제가 아니다. 늘 표현한 거지만은 우리가 속도의 문제가 아니고 방향의 문제입니다. 방향. 어. 만약에 우리가 아무리 빠르게 가고 아무리 어떤 성과 있는 그런 것을 성취했을지라도 우리의 방향이 그것이 결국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아니하고 또한 천국과 일치되지 않는 삶이라면 우리의 삶은 실패한 것이지요. 의미와 가치를 추구하면서 더불어서 내 삶의 방향이 옳다면 우리가 뚜벅이처럼, 아, 뚜벅이처럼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우리 삶을 더디더라도 slow and steady wins the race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꾸준하게 내 인생을 그것에 진입해서 우리가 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에 대한 실상이라 그랬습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증거, 확신이라 그랬습니다. 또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엄청 기대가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이 계시다. 그리고 그분이 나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께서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는 걸 기대할 때 얼마나 믿음이 우리에게 이렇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자기 아들과 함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않겠느냐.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아들과 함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다 주신다는 거죠. 믿음입니다. 믿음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에서 죽은 나사로의 무덤 앞에 죽은 지 나흘이 되어서 썩은 냄새가 난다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돌을 옮겨 놓으라 그러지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죽은 지 나흘 되어서 썩은 냄새가 나나이다 그렇게 고백할 때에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칭찬하시는 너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했을 때 베드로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백을 들으시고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신 이가 혈육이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시면서 내가 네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은 신앙 고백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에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을 때 의롭다함을 받습니다. 그리고 입으로 시인할 때에 주께서 구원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거죠. 그러니까 믿는 것과 입으로 시인하는 것은 동전의 앞뒷면과 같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이 신앙 고백을 한다는 것. 오늘 저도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 전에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찬송을 이렇게 두 번 정도 반복해서 불렀는데 그렇게 은혜가 되군요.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해야 돼요. 그 말씀을 우리가 암송하고 선포하는 것이 참 좋습니다. 제가 늘 이 시편 이십삼 편을 여러 번 선포하지요. 어, 시편 이십삼 편을 선포. 우리 자신이 그 고백하는 것, 고백하는 것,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믿음이 생기기 위해서는 이 믿음의 객관적인 기초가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실 때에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그랬거든요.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그랬습니다. 믿음이 어디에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같이 하는 소리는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러버려야 되고, 또 그런 것은 가능한 한 듣지 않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광고의 효과를 저렇게 좋은 시간대에 배치해서 광고를 이렇게, 이렇게 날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광고를 들으면 그거 물품에 대해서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주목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베레아 교인들처럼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서, 왜냐하면 말씀, 들, 말, 믿음은 들음에서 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설교자와 간증자에 대해서 또한 고백하는 신앙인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 말씀을 주목해서 귀 기울이고 그것이 더 동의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호응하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지요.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말씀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얼마든지 예가 되니 yes가 된다는 겁니다. 응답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이 선포될 때에 아멘, 아멘 그렇게 고백할 때에 우리 삶 가운데서 열매가 온다는 것이지요. 하늘문이 열린다는 거지요. 그 유명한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며느리가 결혼해서 이렇게 함께 사는데 이렇게 잉태를 못하니까 시어머니께서 그 믿음의 이렇게 고백의 권사님인데 아무리 그 믿음을 이렇게 그에게 심어주려고 해도 그냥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전혀 말씀이 들어가지 아니하고 또 믿음이 없어서 어느 날 그 교회에서 부흥회가 있어서 이제 며느리를 데리고 갔는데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이렇게 부흥회를 시간에 마치고 강사님한테 안수기도 받을 때 며느리를 데리고 나가서 며느리가 잉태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했죠. 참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형통하게 되려면 어찌해야 되냐면 주께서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을 신뢰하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그랬지요. 그 강사님이 안수기도 할 때에 이제 시어머니가 그 강사님의 그 기도, 잉태해달라고 기도하는데 시어머니가 아멘, 아멘, 아멘 하고 그렇게 기도를 받은 거예요. 며느리는 입을 딱 닫히고 있어요. 그런데 나중에 봤더니 시어머니가 아기를 갖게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이 중요해요. 믿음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믿음의 기초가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요 그림, 이 영상, 아, 이 이미지를 우리가 그리는 것입니다. 주께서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늘 인용하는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에 십칠 절 말씀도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환난 날에 내가 그와 함께하며 그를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에게 장수의 복을 주리라. 이게 주님의 마음이거든요. 우리를 향하신 생각, 그 믿음을 갖는 것입니다. 약속을 믿는 거지요. 언약하신 대로 이룰 것이니 아무나 그 언약 받을 수 있네. 받는 사람에겐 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그렇기 때문에 주께서 우리가 이 약속을 믿는 것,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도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호수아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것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형통하리라. 네 길이 평탄하리라. 우리는 형통과 평탄을 이렇게 목말라 하는데 우리는 그에 대하여서 주의 말씀에 대한 관심이 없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은혜 가운데서 욥기서 이십삼 장 십이 절의 욥처럼 일정한 음식보다 더 귀히 하나님의 말씀을 여겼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소리내어서 소리내어서 읽어야 할 필요가 있어요. 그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기 때문에 말씀을 소리내어서 읽을 때에 믿음이 들으면서 난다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소리내어서 읽을 때 내 귀가 들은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그걸 들을 때에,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듣는 것을 조심해야 돼요. 들으면 믿음에서 생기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믿음의 기초가, 믿음은 뭡니까? 기초가 말씀이란 말이죠. 하나님 말씀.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내 인생의 보배는 무엇이냐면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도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말씀을 지키는 자는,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묵시가 비전입니다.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비전의 창고지요. 비전의 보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서 우리에게 이런 믿음을, 우리한테 이런 약속을 주셨단 말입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이 질그릇 속에, 우리 육체지요. 질그릇 속에 우리가 보배를 가졌답니다. 그래서 능력의 심이 큰 것이 우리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도다. 그렇기 때문에 사방으로 우겨쌈을 쌓여도 쌓이지 아니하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핍박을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만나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전도인들, 이렇게 신앙 고백하는 전도자들이 있지요. 그 다음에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 이렇게 목회자라든지 그 다음에 교사들, 말씀을 가르, 구역장님들, 이런 사람들이 잘 됩니다. 왜냐하면 입술로 고백하니까. 주님께서는 네 말하는 대로 되게 한다. 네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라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직분을 우리가 소중히 생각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말씀을 계속해서 가르쳐야 돼요. 우리가 지미 카터 대통령, 유명한 그 지미 카터 대통령, 대통령으로서는 여러 가지 좀 역할이 부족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가 참 놀라운 분입니다. 그가 그 대통령 선거를 하면서도 주일날은 유세하지 않고 교회를 나와서 주일학교 교사를 지속했다는 거지요. 그 다음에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이 그 침례교회 안수 집사님이었는데 목사님한테 자기 일생 마칠 때까지 교사의 자리를 지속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고백했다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은 잘 됩니다. 왜냐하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성령님 의지해서 예수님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말씀을 증거하다 보면, 증거하다 보면 주님께서 그 말하는 대로 인생이 되게 한단 말이죠. 어, 입술의 고백도 되게, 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그랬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찬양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찬양대도 신앙 고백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를 해야 돼요. 주님께서는 잠언 팔 장 십칠 절 말씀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들이 나를 만날 것이라 그랬지요. 주님께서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말씀에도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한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 했습니다. 우리의 목마름은 무엇입니까? 정말 우리 삶 가운데서 이 믿음, 오늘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이, 지금 우리가 원수가 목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건 무엇입니까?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지금 만찬이 베풀어져 있다는 거예요. 아, 지금 원수의 목전에서 지금 우리한테 만찬이 베풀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걸 믿으라는 거지요. 이걸 믿고 내 현장 가운데 직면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낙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또 이렇게 소극적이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든지 간에 주께 은혜를 구하고 주를 의지해서 현장을 직면하면 원수의 그 목전에서 내게 만찬을 베푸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거기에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삶이 넘치게 하시겠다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사람이 돼야 돼요. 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지 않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은 회색지대가 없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영의 사람이거나 아니면 육신의 사람이에요. 어, 심플 마인드의 사람이거나 spiritual mind, 영적인 사람이라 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로마서 팔 장 육 절 말씀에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랬지요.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한다 그랬거든요. 이것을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니 성령으로 이 모든 것을 보이겠다. 우리 눈으로 보지도 못하고 귀로도 듣지도 못하고 우리 마음으로도 헤아려 알지 못할 만큼 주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셨다는 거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초대한 것이 무엇입니까? 네 십자가를 짊어지라는 거지요. 네 삶의 현장을 이렇게 불평하지 말고 직면하라는 것이지요. 오늘 이 믿음, 하나님께서 이 믿음, 주를 믿고 우리가 주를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하는 이것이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한번 그 말씀을 다시 한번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삼 편 오 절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믿음, 이 그림, 이 영상을 심판에 새기고 이것을 바라보고 이것을 신앙 고백하고 이것을 통해서 인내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말씀을 듣고 신앙, 하나님 아버지 부르짖어 기도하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사단의 세력, 질병, 저주, 악한 것, 귀신의 세력, 병마, 더러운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아주시고 주께서 천군천사 파송하사 주께서 불담이 되어주시며 주께서 목자가 되셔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옵시고 주께서 하늘 문을 여셔서 내가 여기 있다 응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 생애 최고의 좋은 날을 주셨사오니 불쌍히 여기셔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 거룩함, 능력, 권세, 성령의 기름 부으심, 아버지의 마음, 불타는 구령열정, 성령의 충만함, 강건함, 담대함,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께서 시대를 밝혀주시는 영안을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선하게 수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